극단적인 예로 한 오십 년 연락 끊고 산 형제한테 어, 유류분 삼분의 일이니까 일억 중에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을 보장해줘야 된다 하면 너무 비합리적일 수 있잖아. 우리
우리 그 유튜브 채널에 고맙게도 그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이게 유류분이 우리나라만 있고 미국에는 이제 그런 게 없다. 그래서 우리나라 그 유류분 입법화 배경이 뭐냐, 이런 질문을 이제 남겨주셨거든. 여기 한번 좀 어, 답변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음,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 안 그래도 지금 유류분이 한창 이슈라서 원래 결국에는 유류분이라는 건 쉽게 얘기해서 내가 재산이 십억이 있어? 십억이 있으면 어, 외국 같은 경우에 뭐 미국도 그렇겠지만 그냥 내가 그 십억을 그냥 특정 자식한테 다 주고 싶어. 문제 없어. 그냥 내가 어쨌든 그게 이제 법적으로 사적 자식이니까 내가 내 이쁜 자식한테 주겠다는데 그 부분이 어떻게 보면 문제가 없지 법적으로. 어 그게 이제 일반 어떤 어떻게 보면 그걸 소위 사적 자치라고 하거든. 쉽게 남한테 피해주지 않는 선에서 내 맘대로 한다는데 근데 유류분은 소위 말해서 그렇게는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안 되고 법정 상속분의 이분의 일까지는 보장을 해야 돼. 법정 상속분의 이분의 일이 결국에는 유류분이거든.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 쉽게 산술적으로 뭐 사, 뭐 삼억, 삼억이라고 하자. 삼억이라고 하면 하고 형제가 세 명이면 어, 한 명당 오천만 원씩은 무조건 유류분으로 보장을 해줘야 되는 거야. 그리고 나머지는 뭐 딴 형제한테 더 줘도 되는 거고. 그러니까 이게 유류분인데 이게 좀 불합리하다 이런 지적들도 많고, 특히 유류분 조항 중에도 너무나 불합리한 조항들이 있었어. 그래서 이제 작년에 그게 이제 위헌하고 헌법 불합치 판결이 나면서 지금 이게 어떻게 개정될 거냐, 이게 지금 굉장히 큰 이슈야. 유류분이 소송이 많거든. 그래서 그 이제 위헌 소송의 핵심을 보면 크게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유류분이 심지어 형제들한테도 인정이 됐었어. 어, 이게 이제 어, 어떻게 보면 그래, 뭐 자식하고 그 다음에 적어도 배우자한테는 아무리 미워도 이 정도는 줘야 된다고 이렇게 인정. 근데 어 이게 그게 안 될 경우, 예를 들어 배우자도 없고 뭐 저기 자식도 없는 경우에는 유류분을 형제들한테까지도 인정을 해줘야 됐었어. 삼분의 일을. 어, 그래서 우리 헌법재판소에서 아 이건 너무 과하다. 어, 뭐 그런 경우 많잖아. 형제 자매는 교류가 거의 없는 경우도 많은데 대뜸 어, 무조건 유류분을 극단적인 예로 한 오십 년 연락 끊고 산 형제한테 어, 유류분 삼분의 일이니까 일억 중에 삼천삼백삼십삼만 원을 보장해줘야 된다 하면 너무 비합리적일 수 있잖아. 우리 현대사회의 어떤 가족 구성에 있어서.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그래서 형제 자매에 대한 유류분을 일단 위헌으로 날려버렸고 그건 이제 없어진 거야. 그다음 두 번째는 이게 양날의 검인데 패륜적인 부분하고 그다음 특별히 기여한 부분에 대한 유류분 그게 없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러면은 아까 얘기했듯이 어, 일억이면 오천만 원을 보장해줘야 되는데 받아야 될 이 형제 한 명이 아주 너무 불효자식이야. 이게 도저히 거의 사람 사람이 아니야. 어, 이건 뭐 완전 패륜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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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치를 거듭한 인간인데 얘한테도 이 오천만, 그래도 자식이란 이유로 오천만 원을 보장해야 되나. 적어도 패륜에 대한 어떤 감가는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어, 이 부분, 이 부분이 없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완해라. 그래서 헌법 불합치가 나왔고, 그 다음 세 번째 아까 얘기한 기여 부분. 너무 효자야. 너무 너무 극진히 모시고 효도하고 봉양하고 막 몇십 년 병수발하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기여분이라는 걸로 보호를 하고 있는데 이 기여분 부분을 유류분, 유류분에도 반영해야 된다. 지금 준용 규정이 없어. 기여분을 반영해서 반영한다면 유류분도 커지겠지 당연히. 오천만 원 기준이면 효자야. 어, 효자면 유류분이 예를 들어 팔천만 원 돼야 된다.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안 돼 있다. 그래서 이 부분 보완해라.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우리 헌법재판소에서 위헌 헌법 불합치에 난 내용이고 앞으로 이제 개정될 사안이고, 이런 부분들이 전반적으로 개정이 필요하다. 뭐 이 부분에 있어서는 크게 논란은 없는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 남아있는 쟁점 부분들은 이 부분인데, 이제 요즘 이제 증여라는 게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 증여라는 거를 근데 애매하게 우리 상속법에서는 상속 당시 가액, 가액 기준으로 판단을 한단 말이야. 어, 그게 어쨌든 우리 지금 상속법이 그래. 그러면 유류분이나 예를 들어 기타 기여분 여러 가지를 판단할 때도 상속 당시 기준으로, 지금 예를 들어 지금이야. 상속 당시라는 게 돌아가신 게 상속 당시거든. 근데 지금 자산 가치들이 엄청나게 증가를 하고 있잖아. 그럼 예를 들어서 한 이십 년 전에 뭐 강남에 한 일억짜리 아파트, 뭐 애매하다 그런 게 있었을지 모르겠지만 일억짜리 아파트를 증여받았어. 근데 그걸 지금 현재 가치로 하는 사람이 거의 몇십억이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이분은 당시에 일억짜리 강남 아파트를 받았는데 현재 기준으로 나중에 상속재산을 배분할 때는 이게 이십억, 삼십억, 크게는 뭐 몇십 더 커질 수도 있다는 말이야. 이분이 증여받은 게. 그러면 이 부분이 뭐 유류분이나 나중에 재산 상속의 여타 어떤 상속 분쟁의 상속 재산 산정에 있어서 기준이 된다고 하면 자산 가치가 대한민국에서 계속해서 높아지면서 문제가 되지 않냐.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완, 상속법상 보완해야 된다. 근데 유류분에도 이게 같이 완전 증여는 사전 증여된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복잡한 계산식이 있는데 유류분의 증여 부분들이 또 포함이 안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지금 말했듯이 어, 상속 당시 기준으로 증여액을 산정했을 때 불합리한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니까 유류분 제도를 고칠 때 이 부분도 좀 고쳐야 되지 않냐 하는 입법론적인 논의들이 있어. 근데 일단 이 부분은 헌법재판소는 아직 판단을 안 했고, 좀 전에 얘기한 그 세 가지 부분에 있어서는 앞으로 뭐 최소한 올해 안에 유류분에 대한 개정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정말 많은 부분에서 어떻게 보면 이제 상속 관련된 부분도 그렇고 많은 영역의 법이, 그러니까 입법이 되던 시절과 지금 이제 적용해야 될 타이밍에서의 상황이 너무 달라졌으니까 이게 많은 부분들이 좀 앞으로 바뀔 것 같고 이게 좀 혼란스러울 것 같다.
음.